이정근 목사님의 글로벌 선교 이야기. 이정근 목사님과 함께하는 글로벌 선교 이야기. 오늘 그 첫 시간인데요. 이 방송과 함께 하시는 모든 청취자 여러분과 선교사님 여러분들, 참 기쁨 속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그 차원이 다른 기쁨이지 않습니까? 이 기쁨을 누리는 오늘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이정근 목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시죠?
예, 목사님 오래간만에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Me too.
네. 혹시 이 선교 방송을 듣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이 이정근 목사님은 어디에 계실까, 어떤 분이실까 궁금하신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엘에이에서는 모르시는 분이 없으시죠? 미국 엘에이의 유니언 교회 삼십 년 목회를 끝내시고 지금은 또 다른 차원의 기쁜 선교 사역을 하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목사님께서 좀 본인을 소개하시면 어떨까요?
어, 글쎄 뭐 사람들은 몰라줘도 괜찮고요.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서만 저를 잘 아셔서 내가 너를 안다.
그래도
너 잘했다. 또 나쁜 사람으로 알면 안 되죠. 그래, 너 잘했다. 참 훌륭하게 살다 왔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상받을 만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그게 우리 믿음이죠. 그러나 사람에게 알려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된다. 그래서 기독교 신자들은 또 하나님의 백성, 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예수쟁이라고 불러주잖아요. 그 말이 좋은 말이에요, 사실은.
아, 예.
그래서 예수쟁이들은 우리가 사람을 많이 아는 게 중요한데, 어휴, 지금은 그냥 사람을 무지무지하게 많이 새길 수 있는 시대가 됐잖아요.
네, 우리가 전 세계에 계시는 모든 분들을 다 만날 수 있잖아요, 목사님.
인터넷 통해서 뭐 페이스북, 무슨 카톡, 또 뭐 소셜 네트워크들, 네, 또 트위터 해가지고 또 뭐 참 시대가 그렇게 가는데 이제는 혼자가 혼자가 아니죠.
네, 그래서 이 방송이 지금 필요한 겁니다, 목사님. 페이스북, 네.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자들은 누구든지 많은 사람에게 알려져야 하되 좋게 알려져야 되죠. 예수님의 향기를 품고 그런 면에서는 늘 부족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선교방송 시간을 또 내주셔서 하게 된 것 감사를 드리고, 그래서 한번 이 청취자 되시는 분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다면요. 그래서 요즘은 그냥 세계란 말보다는 글로벌 이런 말 쓰는데, 음, 글로벌 선교 이야기를 이제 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선교는 뭐 좁게 생각해가지고 음 그냥 교회의 대칭으로서의 선교사, 교회 목회자와 반대되는 또는 역할 분담하는 그런 선교사가 하는 일, 그렇게 좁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죠.
아, 정말 기뻐요.
성도들이 하는 일과 또 교회가 하는 모든 일들은 다 그 선교의 사역의 한 부분이다. 저 캐나다에 갔더니요, 음, 그 어떤 People's Church라고 그 유명한 교회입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아버님을 이어서 어, 요즘 말로 좀 비판받는 음, 그 세습 목회자가 됐대요.
네.
그 아버님이 세우신 교회인데 그 아들이 이어서 목회를 하게 됐는데 사실은 자기는 죽어도 아버지 이어서 목회 안 한다고 해가지고 선교사 소명을 받고 그래서 안 하기로 했대요. 근데 아버님도 반대했대요. 그런데 그 교회의 성도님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아드님을 꼭 담임 목사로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다 결정해가지고 꼭 부임해 주시라고. 그래 자기는 음, 선교 현지에 나가서 선교사 돈, 어, 선교 사역을 하겠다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내가 어떻게 선교지 안 가고 여기서 어, 이 교회에서 사역을 한단 말입니까? 나는 사역도 잘 못합니다. 그렇게 고집을 해도 안 듣더래요. 근데 그 평신도 대표 가운데 한 사람이 이런 말씀하더래요. 목사님, 선교지에 나가 계신 선교사는 밖에 있는 선교사고 우리 교회에서 사역하시는 것은 안에 있는 선교사이십니다. 우리 교회가 선교사를 목사님 선교사로 가시면 한 분뿐이지만 목사님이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을 하시고 우리 교회가 선교사를 보내면 그러면은 여러 사람을 보내겠습니다. 앞으로 얼마든지. 그래가지고 그 교회 숫자는 잊었는데 개인 교회로서는 전 세계의 선교사를 제일 많이 보내는 교회가 됐대요.
아, 네. 그러니까 더 큰 일을 하셨네요. 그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분이 우리가 갔을 때 그런 간증을 하면서 자기는 안에 있는 선교사, missionary in the church. 그렇게 자기를 소개하더라고요. 감동적이죠?
아, 너무 감동적이에요.
우리가 생각 못하던 거. 그러니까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나 부목사님이나 목회하시는 분들도 우리도 선교사, 그런 뜻이죠. 그리고 음, 또 있잖아요. 우리 저 신학을 배우면 좀 어렵게 말하는데 만인 제사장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만인, 예, 만인 제사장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네.
그게 뭐냐 하면은 쉬운 말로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모든 사람이 선교사다, 제사장이다, 모든 사람이 목회자다, 이거죠. 그런데 그 전까지는 목회자 계급과 평신도 계급을 갈라놨잖아요. 우리 개신교가 있기 전에 음, 어떻게 갈랐냐 하면 어, 목회자 계급은 가르치는 계급, 그리고 평신도 계급은 배우는 계급, 그렇게 둘로 갈랐습니다.
예.
그런데 마틴 루터, 또 캘빈, 깔뱅 그러죠 요즘은, 아, 츠윙글리, 이런 분들이 교회를 개혁해서 성경적인 교회를 만들면서 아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아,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목사 제사장이라. 그 말씀 그대로 모든 사람이 목회자다. 다만 은사가 달라서 어, 전적으로 목회를 하느냐 아니면 세상의 직업을 가지고 목회를 하느냐 그 차이뿐이지 목회자라는 점에서는, 즉 제사장이라는 점에서는 다 마찬가지다. 그리고 특별히 이제 제사장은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고 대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게 제사장 직분인데 그것은 선지자와 좀 다른 직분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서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고, 그런데 모든 평신도들은 전도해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용서받도록 인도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제사장이다. 그러니까 만인 제사장이야. 누구나 제사장이야. 유아 세례받은 어린아이도 감히 제사장이라고 부를 수 있죠. 그 말씀을 다른 말로 바꾸면 만인 선교사, 만인 선교사. 우리 손앵커님께서 교회선을 권사 직분이신데, 아, 또 어, 여기 평신도이시잖아요.
네.
권사.
그럼요.
그러면 그런데도 감히 우리도 선교사입니다.
평신도.
방송 선교사, 인터넷 선교사.
예. 아, 목사님, 저도 힘을 얻는데요.
네.
저도 그러면 방송 선교사 확실하죠?
네.
아, 감사합니다.
가슴이 벅차죠?
네.
<laughs> 하나님이 그런 직분을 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선교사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아주 직접 말씀해 주셨는데, 음, 사람들은 최초의 선교사가 누굽니까? 그러고 묻는 때가 많은데 사도 바울입니다. 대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사도 바울은 선교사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후일에도 사도 바울 얘기는 음, 좀 어, 계속
이제 계속 우리가 이 프로를 해나가면서 정말 좋은 선교사님 얘기들을 많이 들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주 참고가 되는, 우리말로 참고인 그러면 좀 그 얕아 보이는데 영어로 레퍼런스 맨.
네.
그래서 언제나 그분에게 가져가서 어, 그분이 표준, 인간적으로는 그런 면이 있는데 선교사가 최초 선교사가 누구냐고 물으면 예수님께서 내가 기니라, 그런 말씀을 명확하게 하셨어요.
그렇죠.
요한복음 이제 이십 장쯤 가보면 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네. 너희들을 보낸다. 네.
그 말씀은요, 후에도 성경 풀 때 제가 그런 것 자주 인용하겠지만은 자기 대입법으로 풀어야 됩니다.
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아버지께서 나 예수를 보낸 것 같이 나도 너 이정근을 세상에 보내노라. 선교사로 보내노라.
아멘.
그렇게 딱 집어서 말씀하신 거예요.
네.
왜냐하면 너희 가운데 감히 이정근도 포함되어 있고 손 권사님도 포함되어 있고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최초의 선교사, 하나님의 직접 파송을 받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최초의 선교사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최초의 선교사인 까닭에 만인이 선교사입니다. 그렇게 추리유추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렇게 미루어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건 쉬운 일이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다 예수 믿고는 예수님처럼 꼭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니까.
예.
그런데 네. 오늘은 첫 방송이라 이제 서론격인데요.
그렇죠. 우리 목사님께서 앞으로 정말 주옥 같은 글들을 많이 우리들한테 들려주실 것 같아요.
네, 뭐 저는 네, 그러세요.
목사님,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목사님 현재 쓰신 책이 너무 많으시죠?
네, 한 삼십 권 썼습니다.
그 많은 책을 저희가 방송으로 해도 정말 몇 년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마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책을 읽지 않아도 우리 목사님이 갖고 계시는 신앙관, 또 선교관 다 앉아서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목사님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아, 목사님 지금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궁금하네요 하는 그 궁금점이 있다든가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 있으면 저희 아이지맨 닷컴으로 들어와서 질문해도 괜찮죠?
그러면요, 성령께서 저에게 대답을 주시는 만큼 제가 좀 대답도 해드리고 또 저도 질문도 하고 에, 그럴 것입니다.
예. 예.
그래서 선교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 아, 이미 뭐 한 몇 년 전에 음, 그 저 방송 라디오 신앙 상담, 아유 그때 그 어려운 일 많았어요. <laughs> 그런데 <laughs> 그래서
그렇죠. <laughs> 제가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저희, 어, 엘에이의 미주 복음방송이라고 그 방송에서 목사님 정말 오랫동안 신앙 상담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랬습니다.
예, 그리고 또, 어, 티비 방송에서도 신앙 상담 받으셔서 질문 받고 또 대답해 주시기도 하시고 참 오랫동안 하셨어요, 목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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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맞아요.
음.
그런데 사람이란 존재가 얼마나 성경 말씀 시편에 나온 대로 신묘막측한지 까다로운 질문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것 대답하느냐고 땀도 흘리고 그랬습니다만 그런 또 이제 훈련도 받게 해 주셨는데, 음, 이 방송에서 우리가 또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게 됐으니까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또 이 방송 듣고 영어로 reflection 혹은 response 대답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한번 의견도 과감히 주시는 것 아주 좋게 생각을 합니다.
괜찮죠? 네.
네.
어, 우리 목사님께서는 기독교 교육신학 박사님이시잖아요.
네, 그게 뭐 중요한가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만큼 교육학을 전공하셨기 때문에 참, 참 신앙인의 교육자 입장에서 여러분들한테 성심껏 대답해 드릴 겁니다. 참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그렇습니다. 네, 제가 어느 문제든지 신앙교육이라고 하는 입장, 신학교육, 또 목사를 기르는 신학교육에 오랫동안 참여도 했으니까 그런 입장에서 말씀을 나누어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목사님. 이정근 목사님 삼십 년 목회를 은퇴를 하셨다 하시는데요. 사실 그럼 목사님 신앙생활은 언제부터 하셨을까 참 궁금한 게 많아요. 제가 여쭤볼게요. 먼저 목사님 그럼 출생은 미국에서 하셨나요? 한국에서 하셨나요?
아우, 요즘 출생의 비밀 그런 거 폭로하는 그 <laughs> 그래가지고 곤혹스러운 사람도 많은데, 아유, 제 출생의 비밀을 말해달라 그러시네요.
네. 안 밝히지요, 다들. 네, 네.
음, 사실은 그 음, 설교학 또 제가 가르쳤습니다만, 어, 목사가 설교할 때 자기 이야기를 너무 말하지 마라. 어, 자기 이야기 들으러 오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이야기, 하나님 이야기, 성령님 이야기, 성경 이야기 들으러 오는 것이지. 그런데도 목사님들 가운데 설교할 때 너무 자기 이야기가 많은 분들이 있잖아요. 또 그게 나이들은 늙으면은 더 하되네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그,
목사님은 갈수록 젊어지세요.
그래서 설교를 제가 가르칠 때 일 인칭, 저는, 나는 그거 빼고 신칭, 예수님칭, 예수칭, 주칭, 주칭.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해라. 그리고 강력하게 물론 자기 얘기를 전혀 뺄 수 없겠죠. 간증으로 넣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중요하게 되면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강력하게 가르친 사람이어서 이 방송에서는 아니 또 어디서나 뭐 제 얘기는 감춰두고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이제 그런데 선교 방송이고 보니까 선교 방송에서는 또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선교사 당신이 누구요? 그래서 선교사가 훌륭하게 되지 않으면은 선교 사역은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죠. 당신이 선교 엉터리로 해도 하나님은 다른 사람 시켜서라도 잘하실 수 있고, 어, 또 당신이 잘못 저질러 놓은 것은 하나님께서 나중에 막아주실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지도자가 중요하다. 성경에도 쭉 읽어보면 지도자 중심이잖아요. 아담, 또 노아, 그 다음에 아브라함, 또 이삭, 뭐 야곱, 또 그 다음에 요셉, 뭐 이렇게 해서 사무엘, 그 다음에 내려오면 다윗, 뭐 쭉 지도자 중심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베드로, 바울, 열두 사도, 이렇게 지도자 중심으로 된 것은 하나님은 사람, 지도자를 특별히 세워서 일하신다. 그런 원칙 때문인데 지도자가 잘못되면은 하나님의 일이 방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선교사 여러분 각지 선교에서 얼마나 고생들 하시고 평신도 선교사도 많으시고 생명의 위협도 느끼시고 어, 사도 바울이 그런 거 체험한 것처럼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고 그러신 분들인데 그래도 피차 제가 그 교육을 한 사람이니까 여러분과 저와 서로 교육을 해보자. 기독교 교육은 mutual learning, 서로 배운다는 게 기독교 교육의 특색입니다. 목사는 평신도에게 배우고 평신도는 목사님께 배우고 또 아내에게 배우고 남편에게 배우고. 그래서 감히 이정근 목사 당신 이제 선교 방송을 해서 이정근 목사의 글로벌 선교 이야기를 하는데 당신 누구요? 이러고 물을 거를 생각해서 제 얘기를 몇 번에 걸쳐서 우선 시작해보자.
네.
스타, 스타트가 바로 나.
예.
아, 나부터 은혜 받은 얘기를 해보자. 그래서 하는 얘기입니다.
예, 목사님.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한 분 한 분이 다 선교사님인데 이정근 목사님을 선교사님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그 사역을 얘기를 하기 위해서 자연히 출생 얘기가 아무래도 나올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또 목사님을 이 시간까지 인도하신 분명히 하나님이 그 선교사적인 사명이 그 가운데 있을 것 같아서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 천구백사십오 년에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됐다. 그 사 년 전에 어, 그 이정근이라는 아기가 태어났죠.
아, 그럼 한참 계산해야 되겠는데요.
네.
<laughs> 천구백 그러면 사십일 년.
<laughs> 금년도. 네, 네.
네, 맞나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칠십이 세가 됐는데 아마 음성으로는 여러분이 그냥 사십 대나 삼십 대 음성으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게 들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음, 우리 뭐 구체적으로 말하는 게 좋죠.
예.
그 경기도 화성군, 화성, 지금은 화성시가 됐습니다만, 예, 그래서 남양면, 남양리, 남양이라고 하는 남양홍씨들 사는 동네, 그 동네에서, 아, 이제, 음, 태어났죠. 어, 그래가지고, 어, 전주 이씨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저희 동네 사는 동네가 성주골이라고 하는 동네인데 다섯 집밖에 없었어요. 집이. 아주 조그만 동네예요.
아, 그러세요?
다섯 집. 네, 거기서 태어났죠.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 다섯 집 안에서 이정근 목사님을 뽑아서 세우셨군요. <laughs> 예.
<laughs> 그때는 몰랐죠. 그랬다가 이제 육이오 사변 거치고 또 이제 중학교 들어가서 중학교 이 학년 때, 어, 교회당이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근데 그 동네에 교회당이 있더라고요. 예배당, 그때로.
아, 그때까지는 모르셨군요.
네, 몰랐어요.
네.
근데 감리교회 예배당이 있는데 오래된 교회당이에요. 그러니까 천팔백구십육 년쯤 세워진, 아, 그 남양 감리교회라는 교회인데 거기를 출석하게 됐습니다. 저희 아버님께서 음, 그때 육이오 사변 후에 아, 이름을 알 수 없는 병으로 사경을 헤매셨는데, 그래서 뭐 다른 거 다 해봐도 구태도 소용없고, 어, 부처에게 시주해도 소용없고, 뭐 좋은 약 그때 다 뭐 잡수셔도 안 낫고, 그 누가 예배당에 가면 난대요. 이 말을 들려줘서 우리 어머니께서 야, 예배당 가자. 이래가지고 어머님하고 저하고 수요일 저녁 기도회에 처음으로 예배당이라는 데를 갔죠. 그게 첫 발 디려놓았는데 뒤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네요.
네. 그렇죠.
첫 선교사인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었네요.
<laughs>
그걸 깨닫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제 한 발짝 한 발짝 하나님이 선교사님으로 세우시는 이정근 목사님의 이야기가 이제 계속될 텐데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셨어요, 목사님?
첫 번으로 교회당 가니까 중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이제 이른 봄이었는데 어, 얼마나 낯선지요. 찬송가도 모르고 기도하면 어떻게 하는 건지 눈을 감는 건지 뜨는 건지도 몰랐고요. 하여튼 모든 게 예배가 다 낯설고 그렇잖아요. 또 뭐 성경이 있었는지 그 뭐 신약은 뭐고 구약은 뭔지 하여간 모든 게 낯설어요. 헌금도 안 가져갔는데 그 잠자리채 헌금 뭐 있잖아요. 이렇게 잠자리채처럼 이렇게 해서 뭐 하는 거 그렇게 걷는데 얼마나 그냥 곤란스러웠는지 주일날.
예.
또 그런데 뭐 그 다음에 교회에서 뭐 성가대도 있고 뭣도 있고 그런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교회당을 이제 다녀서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하는데, 음, 그런데 부흥회를 한대요.
네.
그것도 춘기 대심령 부흥회래요. 그때. 그러니까 봄에 이제 부흥회 하는 거죠. 그래서 부흥회 할 때, 아, 부흥회는 또 뭐야? 춘기 대심령 부흥회? 이거 다 낯선 거예요. 세상 사람이 뭐 이제 처음 들어가서.
네. 전혀 접해보지 못했던 단어들이잖아요.
네.
그죠?
그것도 다 나오라 그러더래요. 부흥회에도. 그 어떤 강사님이 오셔서 한다고. 그래서 강사님 이름도 잊었는데 교회당에 첫날 부흥회에 가보니까 우리 목사님께서 붓글씨를 잘 쓰시는 분인데 예배당 벽 앞에다가 크게 이렇게 써붙였어요. 알곡이냐 쭉정이냐 그렇게 써붙였어요. 그래서 어 저게 어디서 나온 말인지는 몰라요. 제가 그때 성경에서 나왔는지. 다만 그 말이 제 속에 마음속에 깊이 박혔어요.
레마가 되셨군요.
왜냐하면 네, 그렇습니다.
네.
구체적인 내 말씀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농사 짓는 농사꾼의 아들이니까 알곡과 쭉정이는 생활의 한 부분이에요. 매우 중요해요. 쭉정이는 다 태우고 모아서, 알곡은 다 창고에 놓고 아니면 집안에 마루 위에 싸놓고 가마, 가만히 넣어서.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예수 믿으면 알곡이 되는 거구나. 그걸 깨닫게 됐어요. 목사님 설교 듣기 전에.
그래서 그때부터 제 결심이, 아, 예수 믿으면 알곡이 되는 거구나. 근데 그 말씀이 나중에 성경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이 됐고, 그 말씀이 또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이 있으면, 예수님의 마음속에 있으면 그에게는 생명이 있고, 예수님의 마음속에 없으면 생명이 없느니라. 그런 말씀과 연결해서 이제 그 신앙의 깊이를 알게 됐죠. 그러니까 알곡이 되는 것은 곧 예수님을 심장 속에 모시고 사는 거구나. 그렇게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주님을 영접한 거죠. 예수님, 내가 이제 우선 알곡 학생이 되겠습니다. 학생이니까 가난하고 어렵고 힘들지만 또 부모님께는 알곡 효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또 그래서 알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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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지금까지 저를 붙들어온 말씀이에요. 그래서 당신이 구원받은 말씀을 들으려고 그러면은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드리고, 근데 제가 희랍어 성경을 오늘 가져왔습니다마는 이제 희랍어도 가르치는 사람이 돼서 볼 원문을 보니까 쭉정이에는 그런 말이 없는데 알곡에는 그의 알곡, 예수님의 알곡 요렇게 돼 있어요.
네.
네, αὐτῷ 그런 말이 그 붙어요.
네.
아우, αὐτοῦ 요런 말이 붙어 있어요, 거기에. 희랍어 하시는 분들이 제 말을 쉽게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알곡은 주님의 알곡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때 주님의 창고, 하늘나라의 창고에 이미 들어가 있는 영혼이 된 거죠.
할렐루야. 네.
그게 제 인생을 아주 일대 격변, 영적 혁명을 일으키는, 네, 그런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됐는데, 음, 그것이 저의 회심 사건. 뭐 그렇다고 크게 다른 신비한 걸 체험했더니 그런 건 아니에요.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또 예수님 만난 거죠. 말씀을 만난 거는 내가 예수님 만난 거. 그래서 주 예수 내 마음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그런 찬송이 있는데 그게 또 제 찬송이 됐어요.
아, 네. 목사님, 어느덧 오늘 시간은 다 됐습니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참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정근 목사님이 그 후에 어떻게 알곡으로 쓰셨을까?
네, 그래도 아, 감사합니다.
저도 도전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그래도 결론은 뭐냐 하면 우리 겨자씨 같은 믿음, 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우리 주 예수님의 하나님의 나라는 한 알의 밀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알의 밀, 그것이 죽으면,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 그런 뜻이거든요.
하나의 밀.
그러니까 예수님도 한 알의 밀이 되신 것처럼 우리 선교 사역 하시는 분들은 특별히 목사도 그렇고 한 알의 밀이 될 적에, 알곡이 될 적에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 선교의 위대한 인물들도 다 그렇잖아요. 한국도 언더우드, 아펜젤러 이런 분들이 한 알의 밀이 돼가지고 한국이 이렇게 전 세계의 선교사를 사실은 제일 많이 보내는 나라예요.
네.
신자 비율로, 인구 비율로 봐서는 한국이 선교사를 제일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미국보다 더 많이.
그렇죠.
제일 선교국이 된 거죠.
음, 한,
그것이 한 알의 밀에서 시작되었다.
그렇죠.
이렇게 마감하고 다음 시간을 기다려주세요.
예. 그럼 다음 시간을 기다려 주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저도 기다리겠습니다. 예. 분명히 다음번에는 더 놀라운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텐데요. 기다려 주시기 바라고요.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정근 목사님의 글로벌 선교 이야기 진행의 손영혜였습니다. 지금까지 이정근 목사님의 글로벌 선교 이야기였습니다. 이정근 목사님과 연락을 원하시거나 문의가 있으시면 이메일 l e e u n i o n at hanmail dot com l e e u n I o n at hanmail dot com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